건우마루고요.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그거. 몇 번만 맞추고 끝내겠습니다. 어제 너무 길었어요. 조회수가 짭짤이했어요. 옆구리, 아니, 옆구리만 맞지 않도록 하면 정말로 좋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아니, 저런 거 말고요. 아니야. 아, 예. 근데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장점이 한 입 먹고 두 입 먹고 세 입 먹고 네 입 먹고 랄랄라 하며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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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친구가 하고요. 그런 사이에 양궁하면서 건우 하네요. 아니 잠깐만. 아니 이게 뭐지? 빠세. 그래서 와우, 어메이징 하군요. 아니 와요. 반칙이야. 이건 반칙 아니야. 아니 반칙 아니야. 보너스 기회일 뿐이야. 진짜 느린 화면. 삐. 아, 이렇게 내가 이렇게 쓰셔야지. 삐리리리리리. 채널 고정. 엄마는 오늘도 어김없이. 나이스, 겁나 많이 맞췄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끝내기 전에 아, 이제 아유, 진짜. 자, 와우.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러면은 아니다. 어제처럼 발차기로 끝내자. 아이고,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꺼졌나요? 안 꺼졌죠? 잠시만요. 다시 할게요. 끝이 너무 커졌는데 4분까지만 찍겠습니다. 분량 안 나오죠? 진짜 분량 안 나오게 생겼다. 어제 만드는 빨리 하고 있거든요. 오늘 치과 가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어딨어? 카메라 빠요가 아니구나, 이쪽 아니고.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까뜨까뜨. 오케이, 됐겠지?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카메라 슛. 아, 새 영상이네. 오늘 영상 마무리했어요. 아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아니네. 어디냐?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아니네. 어디냐? 왜 그냥 카메라 그냥. 자, 즐거웠습니다. 뭐야? 끝냈습니다. 잠깐만, 날라갔다, 날라갔다, 날라갔다. 뚜두뚜두두. 그러면 오늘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